낑깡. 낑깡. 어디가? 그거 물고. 낑깡아. 어디가? <laughs> 왔어! <laughs> 낑깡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낑깡. 턱 안 아파? 어이구, 났어.
왜? 왜 또?
이리 와봐. 낑깡, 이리 오세요. 왜 안 오는데? 낑깡.
지금 놀린 거 알았어.
이리 와. 왜 안 가시바야, 갑자기? 이리 와. 맛있는 거 줄까? 비닐 없냐, 비닐? 이리 와. 어, 뭐야, 너. <laughs> 네가 오면 어떡해. 왔어? 잘했어. 너 저리 가, 이제. 안녕. 왔어? 맛있는 거. 아니지롱. 낑깡아, 손. 손, 손. 제대로 줘야지, 손. 손. 아이, 잘했어. 간식은 없어. 오빠랑 뭐해, 너? 너도 왔어? 강아지도 왔어요?
우리 낑깡이는 다른 곳에서 뭐지? 무슨 일이 있으면 못 참아. 자기도 껴야 돼.
너도 껴야 돼.
질투하는 게 아니라 그냥 관종. <laughs> 무슨 일이지? 나도 좀 같이 놀자. 약간 이런 느낌이야.
손 한번 잡아주이소. 아니, 그거 말고 손 한번 잡아주이소. 아니, 손. 아니, 안 해줘도 되고 손만 줘. 아니, 손만 줘. 너 개야? 아그 좋아, 아그 좋아, 아그 좋아. <laughs> 낑깡이가 계속 이러고 쳐다보고 있었어, 여기서.
앉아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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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덤한테도 해봐.
다음 손. 손 줘봐. 손. 누가 개고 누가 고양이? <laughs> 도대체 누가 개고 누가 고양이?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집은? 덤 너 개야? 넌 고양이? <laughs> 넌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?
그만해. <laughs>
너네 물이나 먹고 와. 너네 물, 덤, 껌, 덤. 가서 물 먹고 와. 너네 목마르겠다 <laughs> 침 때문에.
그만해. 반짝거리는 거 봐, 침. 냄새 좀 맡아볼래? 너 낑깡이 침 먹는 거야, 그렇게 하면.
에이, 하지 마. 에이.